아하, 좋았다. 센스 좀 있는 편이네. 좋았다. 좋았다. 그러면 알겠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 실력이 대충 올라왔는지, 상대의 죽창을 제가 꼽을 수 있는지, B등급이라도 사실상 제가 한 5선 중에 3판 정도는 이길 것 같거든요. 농담이 아니고요. 정말 지금 기세라면. 기세가 좋아요 지금. 큰일이다. 아, 랜덤은 좀 아닌데 지금 상대들 랜덤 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바로 소주 깠습니다. 큰일 났다 진짜. 이 판 이기면 C다. 자, 태태전 언제 졌을까요? 제가 칼대공이라고 합니다. 칼 센스가 좀 준비. <laughs> 아이고, 자, 이거 조금 당황을 하는 편이죠. <laughs> 와우, 좋았다. 확실히 테리는 조금 어려운 캐릭이다 보니까 상대도 조금 힘들어하네요. 와우, 좋았다 저거는. 아니 뭔데? 아이. 자, 어때요? 아하, 이걸 저쪽으로 써. 아유, 운 좋다. 됐다. 아니요, 아니요. 전혀요, 전혀. 가만히 있으면 아이고야, 가만히 있는 줄 알았다. 아, 이거 쓸 줄 알았다. 아, 이걸 당하나.
아이씨. 원래 고로는 이기기 힘들어요, 앤디로. 원래 힘들어요. 고로로 앤디 이기기는. 자, 갑니다. 고고전! 언제 졌더라! <laughs> 저거 내 거잖아. 아, 저거 내 건데. 기술 남용 이거 해도 돼요. 헛점프 잡기 저거 내 거잖아. 아우, 다리야. 아, 또 대회 나왔네. 또 대회 나왔어. 상대 대회 나왔나요, 지금? <laughs> 자, 어때요? 1번 고루는 웬만하면 한 마리 그냥 잡아요. 두 마리까지 가보자. 아, 뭔,
KO! Perfect! Winner! Round 3! Ready, go!
아, <laughs> 오케이. 아, 저거 쓰네. 야, 좋은데. 됐다. 이게 상대의 심리를 파악하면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아, 아쉽다. 아쉬워. 찬스다. 찬스 왔다. 찬스다. 이게 찬스지. 자, 찬스다. 계속 맞고만 있을 줄 알았나? 자, 타쿠마로 3마리 잡는 거 저번 방송 때 보여드렸죠? 리플레이 갑니다.
찬스다.
Ready, go!
아, 뭐 안 나간, 아, 뭔데 이거 렉이가.
KO! Winner! Round two! Ready, go!
아하, 좋았다. 센스 좀 있는 편이네. 좋았다. 좋았다.
KO! Winner! Round three! Ready, go!
당황 조금 한 건가? 너무 지른다. 왜냐면 이게 상대를 제가 분석하면서 하잖아요, 게임을. 아무 생각 없이 하진 않거든요. 근데 상대가 너무 질러버리니까 분석이 안 된다. 그런 게 있어요. 너무 질러버리니까. 찬스다. 찬스네.
Ready, go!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대체 무슨 소리지요?
무슨 말 했나요, 제가? 무슨 말 했어요? 아이씨. 유도타이가.
아, 아,
KO! Winner! Round two! Ready, go!
아유.
Winner! Round three! Ready, go!
아, 나, 씨. 아, 럭키 주캐네. 보니까. 럭키 주캐야. 아, 럭키 주캐네, 보니까. 아, 주캐 걸렸네. 랜덤 해가지고 이게 주캐 걸리기 쉽지 않은데. 주캐인데.